이차 청정 무량공고 양성삼보가지 묘력자사천하 남선부조 해동 대한민국 전라북도 완주군 소양면 대흥 종남산하 백화도량 송광사 청정수어 도량 원화금차지극지정성 금일 송광사 신남신녀 일동이 수륙고혼 강렬이 영가 육해공 강렬이 영가 해물영가 미생물영가가 열이 영간들께 진법계 허공계 시방세계 개망중정 청정향험의 헌명화장 최절저구해주반동 무진일체제벌 일체제대보살 설주가청 무진삼보자존 전 함께 원수해납수 절 크게 하는 거예요. 원수해납수 원수 자비 해납수 원화금차지극지정성금일중 송광사 신남신녀 일동 가족 등의 서량단천 번설법연 각제자 등의 즉생형가 선망부모 강렬이 영가 등 미생물 영가 날아다니는 짐승 기어다니는 짐승 강렬이 영가 영원담정 무고무고묘체원명아생아사변시서가세 마가름간지 시절 달마대사 소리면벽기가풍 소위 희연하지 곽시상부 청령도종 수요정유재벌자 아니득 담저원 저희 일구마.
부왕언현현 시청명영영약야 해덕 돈증법시 영멸기야 기용미연 승물실력까지 장법까지 부차양단 수암허공 중엄무세 어건우타 선승방창며 마로일고 지심제청 지심제수 전소일편 이건 지심제청 지심제 신묘장고대타라 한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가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 산다바야 마하산다바 마하가로리가야 옴 살바바예 소다라나 간다야 다사명 나마가리다바 힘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이라간타 남마가리나야 마발타 이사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라예 여험 살바보다남 바바마라메소다감단야타 옴 하로게 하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헤아레 마하모지 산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그이로 그이로 갈마 산다야 산다야 도로도로 미현재 마미현재 다라다라 다리나 세바라 다라다라 마라 민마라 한마라 물지로게 세바라 하라하미사미 나사야 나베 사이미 사이미 나사야 모하다라미사미 나사야 오로 오로 마라 호로 하레 반나마 나마사라 사라 시리 시리 소로 소로 못자 못나 못나야 못나야 메다리야 리라간타 감마사 날사람 바라하리나 나막사바하 시타야 사바하 마하시타야 사바하 시타여예 세바라야 사바하 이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목가싱하 목가야 사바하 반나마 사바하 자그라 욕타야 사바하 상가섬나네 모다나야 사바하 마허라 구타다라야 사바하 맘마사 간타이사 시체다 가린나 힌나야 사바하 마그라 달마이바산나야 사바하 나무라 산나다라야야 남마갈야바로기 대바라야 사바하 나무라 산나다라야야 남마갈야바로기 대바라야 사바하 나무라 산나다라야야 남마갈야바로기 대바라야 사바하. 아, 이제 저러지 말고 앉아서 이거 하겠습니다. 아까 유인물 나눠준 거 있죠? 일단 진심 조거 저동도 본문안봉 여서동 실력정자 보단사 공의오만이 방어 삼계유역업정연 백천만금영민 자신불량금생도갱대아생도자 아신 덕척사련직하소 일파자동만파 야정수허불시관공능제 지종금신지벌신 현지금계물에 유언재벌작증명명사심명명 김시별은이 김영예삼보 아석조소대야가 개요모시 탐진체 중신구예지소생 일체하금계참에 참매대자러니 김영예삼보 참매진언 옴살바모참무지산다야 옴살바모참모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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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영축 염화 시상기 긍둥 부목 전맹고 음광불시 미미소 무한청풍 부여수 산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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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영산회상 불보살 나무영산회상 불보살 나무영산회상 일체제불제대보살 마살 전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세간수유아진견일체무유여불자 세존당입 설산중일좌 부지경육년 인견명성운오도원전수식 편삼천 아미타불제아방착득심두절망망 염도염공무념처육문상방 자근과. 혼다하고 참배하십시오. 나무영산불멸악수 쌍존시아본사서가 못니불서가 못니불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아진견일체무유여불자 나무서방정토극락세계 아등도사 무량수열애불람 타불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개수서방안락 저빈중생대도사 금발원 원앙생 유원자비에섭수 나무 동방만월세계 십이상원 약사 유리광열애불 약사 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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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사 여래불. 십이대원접군기 일편비심부공결 범부전도병근심 불우약사 최난멸 나무 서방정토극락세계 36만억 11만 9,500 동명동호 대자대비 아미타불 나무 무견정상상 정상육계상 발감유리상 미간백호상 이세수양상 안목청정상 이문재성상 비고원직상 활대법나상 신생진금상 아미타불 나무문수보살 나무보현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대세지보살 나무금강장보살 나무제장 보살 나무 미륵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일체청정대중 보살마살 무량수열의 근본다라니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가비라바야 타타다야 알하제 삼맥삼못다야 단야타 오엄마마리제 암마리도 나바베 암마리다 삼바베 암마리다 알베 암마리다 시체 암마리다 제체 암마리다 미가라 암마리다 미가란다 미니 암마리다 야 나비가레 안마리다 낙노비 사바레 살발타 사다니 살바갈마 가로삭사 영가레 사바 답살무죄진언 옴미제린니 사바 옴미제린니 사바 옴미제린니 사바 해원결진언 옴 삼다라 가닥사바 옴 삼다라 가닥사바 옴 삼다라 가닥사바 발보리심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 믹보시준진언 옴 마리아 승하사바 옴 마리아 승하사바 옴 마리아 승하사바 문수보살법인능수 정업주 옴 바게타 남막사바 옴 바게타 남막사바 옴 바게타 남막사바 보현보살 멸죄진언지바닥 비니바닥 오소바닥 카예 카예 지바닥 비니바닥 오소바닥 카예 카예 지바닥 비니바닥 오소바닥 카예 카예 지장보살 멸정업진언 옴바라만니 단니사바 옴바라만니 단니사바 옴바라만니 단니사바 대원성취진언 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옴 옴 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옴 옴 마모카 살바다 사다야 시베 옴 복을진언 옴 호로호로 사야 목해사바 옴 호로호로 사야 목해사바 옴 호로호로 사야 목해사바 보회양진언 옴 삼마라 미만나 사르마자 그라바라 옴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 자그라바라 옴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르마자 그라바라 옴 개수서방 안락찰 저빈중생대도사 아금발언 원앙생 유원자비에섭수 나무 영산회상 제불 제보살 나무 극락정토 제불 제보살 나무 만월 세계 제불 제보살 나무 청정법신 비로 잔나불 원만보신 노사나불 천백억 화신석가문니불 구품도산 당래야생미륵존벌 시방 삼세일체제불 시방 삼세일체존법 대지문수사리보살대행보현 대비관세음보살제원본존 지장보살 제존보살 마하살 마하반야바라미 원이차 공덕 보급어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후 통견무량수 개공성불도 시방제불찰 장엄실원만 원수 귀정토애념인계인. 예, 시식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